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는 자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걸음을 조심하여라. 이것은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들은 후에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달지 못함을 말합니다. 또한 네 입을 쉽게 놀리지 말고 조급한 마음에 하나님 앞에 아무 말이나 내뱉지 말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으니 말수를 적게 할 것을 말합니다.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납니다. 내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지키는데 미적거리지 말 것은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리니 서원한 것을 갚을 것을 말합니다. 또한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며 사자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내 말을 진노하셔서 내 손으로 세운 것을 멸하게 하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 것을 말합니다. 또한 내가 어떤 지방에서 가난한 사람이 억압받는 것과 공의와 권리가 박탈당하는 것을 보더라도 그런 일에 놀라지 말 것은 높은 사람이라도 더 높은 사람에게 감시를 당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사람이 있음을 깨달아야 할 것을 말합니다. 이 절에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사람은 땅에 있다는 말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범, 하나님의 입장에서의 선악 기준을 인간이 모두 파악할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한 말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말씀을 듣는 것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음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반드시 지킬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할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전도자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단순히 제물이 아닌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중요함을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말하지 말고 말수를 적게 하여 하나님의 말을 들을 것을 말합니다. 기도는 단순히 나의 말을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삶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기도가 한풀이가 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이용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용의 대상이 아닌 존경의 대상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은 정제된 삶을 살게 됩니다. 또한 이 세상의 악함과 불의를 이상히 여기지 말 것은 그들을 감시하는 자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사람들의 말과 행동과 마음을 모두 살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그러니 세상의 시각이 아닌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참된 지혜자의 삶, 성도의 삶입니다. 종교적 행위가 아닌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삶 살기 원합니다.
헛된 말을 하지 않고 헛된 서원과 다짐을 하지 않으며 하나님만 경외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세상이 불의하게 돌아간다 할지라도 그 불의와 손잡지 않고 불의로 인해 상처받는 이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